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2월 6일입니다. 민주주의의 장점은 문제가 생기면 그것을 노출시킵니다. 덮지를 않습니다. 그러면은 다소 어려움이 있지만은 문제를 풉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1948년 8월 15일 건국 연설을 하면서 첫 문장이 우리는 민주주의를 믿어야 하겠습니다. 다소 어려움이 있지만은 종국에 가서는 선이 악을 이긴다는 것을 믿고 민주주의를 밀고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저도 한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지난 70년 동안 피와 땀과 눈물을 쏟아부어서 만들어낸 이 문명과 이 제도가 오늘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국민들의 분별력이 살아 있어야 되고 용감한 지도자가 나와야 합니다. 3일 전에 조선일보 일면 톱은 머리 기사가 일단 뿌리고 보자 현금 복지 중독이었습니다. 지자체마다 베끼기 복지 남발, 순천이 책 구매비 절반 지원하자, 성남은 도서관에서 책만 빌려도 2만원 지역 상품권 지급하기로, 4년마다 선거 치르는 단체장들 전 연령 전 계층으로 현금 확대 막 뿌린다는 거죠. 뿌려가지고 사실은 표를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나중에 당선되는 데 유리하도록 유권자들을 사실은 국민 세금으로 매수한다는 뜻입니다. 국민 세금으로. 이것은 자기 돈으로 매수하는 것보다 또는 불법 선거자금으로 매수하는 것보다 더 나쁩니다. 남의 돈으로 국민 세금으로 표를 매수하는 거 아닙니까?
속지에서는 또 이렇게 썼습니다. 해녀수당 드립니다. 제주도. 우린 농민수당 전남 해남군. 그럼 우린 경로당 수당 충청북도. 전국 광역지자체 17곳 중 16곳이 복지 예산을 늘렸다. 선거 때 쏟아낸 공약, 청년 드림 희망 취업 현금으로 막아. 재정자립 최하위권 강원도 무조건 월 30만원 신생아 수당 신설. 13곳 이미 재정 악화. 일할 기회 대신 돈 주면 노동의욕 꺾여. 전국 지자체들이 남발하는 현금 복지 해가지고 지도를 딱 그려놨습니다. 산후조리 수당 경기도 가구당 50만원, 드림 체크카드 인천시 월 30만원, 아기수당 충청남도 월 10만원, 사회활동 장려수당 세종시 월 5만원, 청소년 진로체험카드 세종시 연 10만원, 구직청년교통수당 광주시 월 6만원, 청년구직수당 전라남도 월 50만원, 농민수당 전남 해남군 가구당 연 60만원, 청년구직활동수당 경상남도 월 50만원, 여성위생수당 경남 12만 6천원, 해녀수당 제주도 월 10만원에서 20만원, 어린이수당 부산 사상구 월 10만원, 청년구직활동수당 월 30만원 울산시, 청년복지카드 경상북도 연 100만원, 청년취업희망카드 대전시 월 50만원, 경로당 수당 충청북도 월 10만원, 신생아 수당 강원도 월 30만원, 청년배당 경기도 연 100만원. 해남 농가의 셋째 가영이를 기준으로 하면은 평생 7천만 원의 현금성 복지 혜택, 그러니까 그냥 현금으로 받는다는 거죠. 옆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금 복지 남발했던 프랑스 북유럽은 선별복지로 전환하고 있다. 이게 말하자면은 국민의 분별력을 타락시킵니다. 사람을 가장 먼저 망가지게 만드는 방법은 공짜를 가르치는 것이라고 합니다. 공짜를 가르치면 고마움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공짜를 받으면 인간은 자존심이 상합니다. 그러면서 속으로 변명을 만듭니다. 내가 받은 공짜 고맙게 생각할 필요 없다. 고맙게 생각할 필요 없다. 공짜가 오히려 원한을 부릅니다. 공짜는 고마움을 잊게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인간이든지 조직이든지 나라를 망치게 하는 독약이 되죠. 지금 이 공짜 복지를 문재인 정권이 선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2020년 총선, 2022년 대선에서 이기기 위한 표밭을 열심히 지금 경작하는 거죠. 표밭을 넓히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국민 세금으로 선거운동하는 겁니다. 공짜 복지는 국민 세금으로 선거운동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국민들을 분열시킵니다. 국민들을 타락하게 만듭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특이한 경향을 보입니다. 국민 평균 IQ는 세계에서 가장 높습니다. 학력도 세계에서 가장 높습니다. 그런데 속는데도 1등입니다. 천안함 폭침이 북한 소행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른 중에 30%나 되고 교육 수준이 높을수록 그 비율이 높습니다. 초등학교 졸업자와 대학교 졸업자를 비교하면 정치적 선동에 대학 졸업자가 더 잘 넘어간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배울수록 무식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배울수록 무식해진다. 그것은 머리가 나빠서가 아닙니다. 마음이 나빴습니다. 마음에 불평불만이 가득하고 공짜 좋아하고 고마움 모르면 잘 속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베네수엘라가 공짜 복지로 망한 나라입니다. 베네수엘라는 민주주의를 우리보다 먼저 했습니다. 19세기에 이미 민주주의를 했습니다. 시몬 볼리바르라는 혁명가가 나타났습니다. 미국에 북미에 조지 워싱턴이 있었다면 남아메리카에서는 시몬 볼리바르가 있었습니다. 시몬 볼리바르가 19세기에 스페인을 몰아내는, 종주국 스페인을 몰아내는 혁명전쟁을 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베네수엘라를 만든 사람입니다. 베네수엘라의 국부입니다. 다만 북미와 남미의 차이는 있습니다. 북쪽에서는 대표가 있었습니다. 각 지역을 대표하는 사람, 주로 지주들이었지만은 그런 사람들이 국회를 만들었습니다. 헌법을 만들었습니다. 민주적 절차를 거쳐서 정부를 구성을 했는데 남미에서는 그게 되지 않았습니다. 국민적 합의를 도출하는 국회라든지 이런 프로세스가 없었습니다. 헌법을 만들더라도 이게 대표성이 없었어요. 그리고 북미에서는 사유재산권이 확립되어 있었는데 남미에서는 사유재산권이 분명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유재산권이 있어야 민주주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서 베네수엘라는 출발부터가 아주 불안정한 출발을 해가지고 혁명과 쿠데타, 민중혁명과 쿠데타가 반복되는 그런 남미의 역사를 쓰게 되었습니다. 차베스가 1998년에 선거를 통해서 집권을 해가지고 사회주의 독재로 가서 나라를 거들내고 똑같은 사람을 후계자로 지명해가지고 20년 동안 이 국가를 망가뜨리고 약탈하고 하니까 그 좋은 나라, 석유 대국, 민주주의 전통도 강하던 나라가 지금은 전쟁도 하지 않았는데, 시리아처럼 전쟁도 하지 않았는데 국민들의 10%인 300만 명이 해외로 먹고 살기 위해 도망을 가는 이런 나라가 되고, 작년에는 물가 상승률이 150만 퍼센트, 올해는 1000만 퍼센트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선거를 하면은 마두로를 찍는 거예요. 물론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하지만은 상당수는 찍은 것은 또한 사실이죠. 물론 가난한 계층에서 집단적으로 몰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공짜를 좋아하다가 현금성 복지를 막 뿌리고 수입품을 헐값으로 팔고 그만큼 정부가 보조를 해주고 하는 이런 정책이 석유값이 떨어지니까 완전히 들통이 나가지고 경제도 망치고, 전쟁은 일어났지 않았지만은 전쟁이 일어난 만큼 국민들도 망가지고 난민도 생기고 생필품은 부족하고 사람들은 계속 몸무게가 줄어들고, 그래도 정권을 일어나서 타도할 힘이 생기지 않아가지고 지금까지 오다가 지난달에 후안 과이도라는 35살의 국회의장이 내가 스스로 대통령이다 하면서 대통령 취임하면서 지금 대통령이 둘인 나라가 되었습니다. 둘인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 베네수엘라는, 오늘의 베네수엘라는 대한민국의 미래일지 모릅니다. 무슨 소리냐 하겠지만은 공통점을 꼽아보면은, 첫째, 오늘 베네수엘라는 친미국가가 반미국가로 돌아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친미하던 대한민국이 반미로 돌면은 베네수엘라 꼴이 될 겁니다. 친미하다가 어디로 갔느냐? 쿠바에 종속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차베스와 마두로는 카스트로 쿠바의 조종을 받는 허수아비입니다. 만약 문재인 대통령처럼 오로지 김정은의 행복만 생각하고 대한민국 국민들의 안전을 잊어버리는 것, 이게 더 진화가 되면은 대한민국도 북한에 종속될 가능성도 없지 않습니다. 한 걸음 더 나가면은 지금 베네수엘라처럼 쿠바의 보안 요원들을 받아들여 가지고 정보기관, 군기관에 박아 넣어 가지고 쿠데타를 방지하는, 정권을 옹위하는, 정권을 호위하는 역할을 한국의 주사파 정권이 확실하게 모든 국가기관을 장악하면은 북한 노동당 정권의 보안 요원들을 불러들여 가지고 대한민국 곳곳에 박아 넣어 가지고 좌익 정권을 쫓아내지 못하도록 감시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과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죠. 그런 사태를 막기 위해서 지금 우리 자유민들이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쿠바가 베네수엘라를 먹어가지고, 베네수엘라를 먹었다기보다는 베네수엘라 조종실에 들어가가지고 국가 영혼을 장악해가지고 국가 신경망을 장악해가지고 베네수엘라를 좀비로 만든 것이나, 북한 노동당 정권이 주사파 정권이나 종북 정권의 협조를 받아가지고 대한민국의 신경망, 대한민국의 사령탑을 장악해가지고 대한민국을 좀비화해가지고 흡혈귀처럼 뜯어먹는 그런 사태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게 바로 반면교사로서의 베네수엘라 사태입니다. 또 베네수엘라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베스 마두로 정권은 국민들에게 공짜 심리를 심어줘가지고 국가에 의존하는 인간으로 만들고 말았습니다. 공짜 복지를 하면은 그 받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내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나의 운명을 개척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없어지고 국가에 의존하는 사람이 되어버리죠. 국가에 의존하면은 자연히 공짜 복지를 준 정당을 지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당을 지지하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장기 집권이 가능한 것입니다. 국민을 타락시킴으로써 장기 집권을 했다는 것이 차베스 마두로의 전략인데, 지금 문재인 정권이 하고 있는 이런 경쟁적으로 하고 있는 현금성 복지가 바로 국민들을 타락시키고 공짜를 좋아하게 하고 국가에 의존하게 만들어 가지고 계속 표밭을 일구어 가지고 집권을 연장한다는 전략이죠. 지금 문재인 정권을 지지하는 양대 축이 있습니다. 하나는 호남의 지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화이트 칼라의 지지입니다.
화이트 칼라가 문재인 지지율이 호남 지지율처럼 높습니다. 왜 화이트 칼라가 이렇게 되느냐? 화이트 칼라가 고소득자이고 고학력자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 들어서서 보면은 고소득자는 더 고소득자가 되고 저소득자는 더 소득자가 되는 양극화를 드디어 실현하고 말았습니다. 양극화는 문재인 정권이 성공한 결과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화이트 칼라는 수입이 많아지니까 편해지니까 의존형이 돼가지고 화이트 칼라가 국가 의존형으로 돼가지고 지지율이 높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내가 중산층이라고 하는 사람이 1987년에는 75%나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내가 중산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50%밖에 안 됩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중산층이 맞는데 나는 가난한 사람이다. 실제 자기 생활보다도 나는 가난한 사람이다. 낮추려고 그러는 거예요. 왜냐? 그렇게 낮추어야 국가로부터 도움을 받는다. 그렇게 낮추어야 내가 돈이 없는 척해야 부자를 공격을 할 수 있다. 이런 심리가 퍼지면은 국민은 타락하고 자립심은, 자조정신은 약해지고 드디어 노예 근성이 생기고, 노예 근성이 생기면은 그런 사람들에 맞는 정권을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맞는 정권은 자유민주주의 정권이 아니고 사회주의적 정권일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베네수엘라의 오늘은 대한민국의 미래일 수가 있다. 미래일 수가 있다. 첫째, 친미에서 반미로 갔다. 그 다음에 공짜 복지, 국민들이 공짜를 좋아하게 되었다. 특히 그 나라의 중견층인 화이트 칼라, 중산층이 타락하기 시작을 했다. 여기에 쿠바와 북한이라는 존재가 있어가지고 그런 정권을 이념적으로 같은 정권을 지원한다. 이런 게 합쳐지면은 오늘 수출 세계 제6위를 자랑하는 대한민국도 10년 뒤, 20년 뒤 되면은 어떻게 되겠느냐? 그러면 이 사태를 어떻게 극복하겠느냐 하는 방안도 나오는 것입니다. 베네수엘라 사태를 열심히 들여다보면은 어떻게 하면은 베네수엘라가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더 끔찍스러운 것은 지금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처럼 2006년에는 노무현 대통령이 차베스를 배워야 한다는 주장을 했던 사람입니다.
진보적 민중주의라고 그래가지고 차베스 노선을 그렇게 미화를 해가지고 한두 사람이 아니죠. 문재인 정권 안에는 차베스와 마두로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북한은 이미 마두로 정권 지지를 며칠 전에 공언을 했습니다. 이 베네수엘라 사태는 결론적으로 딱 정리를 해줍니다. 대한민국이 반미로 가면은, 대한민국이 현금성 복지를 확대하면은, 대한민국이 종북이나 친북으로 가면은, 그리하여 국민들의 분별력이 망가지면은, 특히 한 국가의 중심인 화이트 칼라나 중산층이 타락해가지고 무책임한 존재가 되고 애국심을 잃게 되면은 아무리 잘 살던 나라도 망가지는데 한 20년이면 족하다. 1970년에 베네수엘라는 거의 유럽 수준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망가지는데 20년 걸렸습니다. 대한민국이 베네수엘라의 길을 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역사에 대한 오판입니다. 오늘의 베네수엘라, 미래의 한국일 수 있다 라는 것을 전제로 대비책을 세우는 것이 안전하다는 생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